용띠해 용띠 분들은 나가는 삼재 때에 좀 자만하지 마시고 동쪽에서도 문 열리고 목기운에서도 많이 도와주고 오행에서도 문을 열어주니까. 안녕하세요. 북두칠성당의 송진영 무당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대박나는 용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네.
내년에 또 용띠의 해잖아요.
아, 그렇죠.
그래서 우리 용띠분들이 더더욱 기대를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이천이십사 년 용띠 운세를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전에 용띠분들 인생을 살아오면서 우리 용띠분들을 가장 힘들게 했던, 인생에서 가장 힘들게 했던 부분 뭐가 있을까요?
응. 용띠 분들은 건물 같은 거 이런 거를 굉장히 좋아하세요. 경매라든가 아니면은 어, 건설 쪽이라든가. 그래서 무리하게 무리수를 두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거기다 투자를 해갖고 완전히 사기를 당한다거나 내가 투자한 만큼의 성과를 못 보신 분들이 전체적으로 어, 사주에 따라 다르겠지만 전체적으로 이렇게 쭉 보면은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근데 어, 좀 그런 것만 자제해 주시면은 내년에는 좋은 일들이 있을 거예요.
좋습니다.
네.
어, 그럼 본격적으로 좋은 일들이 어떤 일들이 있을지 알아볼 건데 이천이십사 년에 용띠분들은 어떤 좋은 운기가 들어와서 대박이 날까요?
네. 음, 용띠분들이 굉장히 대범하세요. 용띠분들이. 근데 내년에는 그런 것들이 더 하늘로 올라가요. 점점 점점. 근데 또 용띠가 아직까지는 삼재예요. 그렇죠? 내년까지 삼재인데 작년에 훅 하고 정말 정말 안 좋게 생각지도 못한 일들, 변수라 그러죠. 어, 그런 일들을 겪으셨던 분들은 나가는 삼재 때는 조용히 무야무야무야하게 조용히 나가시는데 들어올 때는 조용히 들어오시던 분들이 내년에는 와장창 하고 나가는 수가 있어요. 또 그러니까 용띠해 용띠 분들은 나가는 삼재 때에 좀 자만하지 마시고 조심하셨으면 좋고, 그리고 또 용띠 분들은 건물이나 이런 거를 많이 갖고 계신다 그랬잖아요. 매매운도 굉장히 많아질 거예요. 그래서 내년 용띠 분들은 조금 자만하지 마시고 어, 그런 것만 주의하시면은 어, 건물도 매매를 하실 수가 있고 또 매입도 하실 수도 있고 또 금융에 있던 어, 빚도 청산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힘내시고 어, 사람은 사람을 사랑해야지 사람을 미워하면은 그 증오가 본인에게 부메랑이 돼서 살이 되고 화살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이건 사람을 조, 존경해주고 존중해주고, 어, 내가 건물 몇 채 갖고 있으니까, 어? 내가 으리으리하니까 이런 자만심, 음, 이런 거 내세우지 마시고 좀 겸손만 하시면은 내년 이천이십사 년 어, 용띠에 동쪽에서도 문 열리고 목기운에서도 많이 도와주고 오행에서도 문을 열어주니까 좀 사람을 많이 아껴주시고 그러시면은 대운이 터지실 겁니다.
음, 좋습니다.
네, 네,
우리 용띠분들도 미리 축하드리겠고, 우리 용띠분들에게 이천이십사 년 미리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
네. 음, 음. 용띠분들, 어, 저에게 오시는 분들, 용띠분들도 많으시거든요. 보면은 점사를 보러 오시는데 그분이 무당이야. 어, 그런 분들이 많아요. 어, 나는 다 알고 왔어, 본인이. 근데 그거를 조금, 어, 자제를 하시면은, 그것만, 어, 그런 것들만 자제를 해주시면은 사람들이, 귀인들이 많이 따를 거예요. 많이 옆에서 좋은 사람들. 어, 어쨌든 내 기운과, 어, 누군가의 기운과 하늘의 기운과 땅의 기운과 목의 기운과 용의 기운과 합쳐져서 시너지 효과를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